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이거 아직 안 누른 호구 형들은 없지? 그리고 멤버십 가입도 좀 부탁해. 여러분의 소중한 손길이 여러 지역 분석을 하러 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거야. 이미 가입해준 분들에겐 thank you, 고마워. 전국에 계신 호구 여러분들 안녕. 오늘도 당신의 영혼은 안녕하십니까? 어이, 호구 형들, 식사는 잡쌌어? 오늘은 경기도의 소도시 광명시를 돌아보려고 해. 구독자 호구 형들은 몇 번 다뤘던 걸 또 다루냐고 하겠지만 이번에는 안 다루고 넘어갔었던 광명동의 광명뉴타운을 다뤄보려고 해. 알아보니까 광명뉴타운 일 구역이 광명자이 더샵 포레나라는 이름으로 일반 분양을 준비하고 있다는 정보를 주워들어서 한번 알아봤지. 얼마 전에 철산주공 팔 구단지 재건축인 철산자이 더 헤리티지가 완판됐다고 신이 나서 어깨춤을 추던 놈들이 생각나서 과연 여기도 그렇게 진행이 될까 싶기도 하면서 알아보게 됐어. 광명시 자체가 아무리 광기의 시대의 유동성 펌핑질에 오르고 올라 머리 꼭대기까지 올라서 골수까지 차올라서 꽉 차서 넘쳐 흐르려다가 결국 터져버렸지만 말이야. 여튼 그땐 대단하긴 대단했지. 전국 시단위 상승률 일 위를 찍었던 동네가 광명시였으니 말이야. 그때는 다른 지역들도 마찬가지로 준나게 올랐었던 건 사실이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말 같지도 않은 가격까지 치고 올랐다가 떨어진 건 떨어진 건데 이게 적정 가격으로 떨어진 건지는 우리 호구형들 각자 생각이야 많겠지만 내가 봤을 땐 아직 멀었다 싶어. 먼저 이쪽 동네 정보를 찾아보겠다고 네이버랑 유튜브를 좀 뒤져봤는데 지난 일루미 일 위와 특집 때도 말했지만 야, 여기도 조용하고 또 조용해? 누가 조용하냐고? 아, 물론 그 새끼들 말이야. 백만 유튜브 책팔이 수타 강사 새끼들이 이 근방을 안 좋아하나? 일반 분양 일정 나올 때쯤이면 나서서 전방에 함성 외치면서 어깨춤을 춰줘야 하는데 말이야. 이거 이거 그 부지런한 새끼들이 요즘 게을러졌어. 아주 아주 혼 좀 나야겠어. 그래도 자료 조사차 몇몇 군데 가서 매수자인 척 오지게 코스프레 하면서 상담 좀 조져봤는데 말이야. 아주 호구 취급하는 떡방 새끼들이 좀 많으니 우리 호구 형들 조심 좀 하라고. 여기 악의 소굴이야. 최근 매수세가 개미 눈곱만큼 회복이 되면서 폭락하던 프리미엄들이 안정화를 찾아가고 거래량이 좀 늘었다고 하더라고.
광명 뉴타운은 사업 속도가 빠른 구역은 이미 입주를 마치고 몇몇 개는 한창 공사 중이거나 입주를 곧 앞두고 있는 구역도 있기도 하는 지역이야. 이미 입주를 마친 구역들은 최근 몇 달 동안에 오십구 타입들은 육억 오천만 원에서 육억 팔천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됐고, 팔십사 타입들은 구억 중후반에서 십억 언저리에 거래된 것도 있다고 들었는데 말이야. 이야, 철산자이 더 헤리티지가 완판됐다고 해서 신이 나서 어깨춤을 추고 있는 거야? 쭉쭉쭉쭉 쭉쭉쭉쭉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내 어깨를 봐? 탈골됐잖아. 아니면 특례 보금자리론이나 사 퍼센트대 금리 믿고 부동산 가격 하락이 멈추고 바닥을 찍었다고 생각하는 거야? 이야, 대단하다 대단해. 물론 한때 광명 동네에서 신축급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십이억에 거래가 됐었기도 했었고, 호가는 십오억을 육박할 정도의 동네에서 십억 건절이라고 하면 안 비싸 보이겠지만 광기의 시대의 유동성 펌핑질 들어가기 전만 해도 육억 되면 팔십사 타입을 매수할 수 있었는데 말이야. 물가 상승이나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가격을 좀 높인다고 해도 십억 초반 되면 에바 아님? 바로 옆 철산동에서 신축급 팔십사 타입이 광기의 시대 이전에는 육억대에서 거래가 되다가 광기의 시대의 유동성 펌핑질 오지게 처먹고 백만 책팔이 유튜브 수타 강사들이 대거 출진해서 여기 사라 저기 사라 하면서 아파트 이름까지 찍어줄 땐 십오억도 넘게 거래가 되기는 했었지. 그런데 광명시에서 광명동이랑 철산동은 같은 시지만 다른 동네처럼 취급이 됐었단 말이야. 그리고 가격이 안정화되고 나서도 철산동보다는 가격이 좋을 수가 없는데 이거 절대로 낮은 가격이 아니라고 봐야 되는 거야. 지금 착공 중인 광명뉴타운 다른 구역들 중에서 광명뉴타운 일 구역, 이 구역, 오 구역 쪽에서는 프리미엄이 내려가서 오십구 타입은 입주까지 육억 언저리의 매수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말이야. 이야, 조합원 입주권이어서 일반 분양보다는 메리트가 있는 건 사실이지만 그렇게 따져보니까 마피는 마피인데 이거 적정 가격인 거 맞아. 동호수를 골라서 살 수 있다는 거랑 베란다 확장 기본에 옵션 몇몇 개 넣어주는 거는 오케이. 근데 이게 전체적인 가격으로 육억 초반 되면 살만한 가치가 있냐는 거야. 이렇게 보니까 얼마 전에 가봤던 부천 범박동 일루미스테이트 팔십사 타입 가격이랑 비슷한데 칠 호선 있고 없고 차이가 이 정도로 난다니 대단하다 진짜. 오십구 타입 기준으로는 거의 이억 정도 차이가 나는데 마피의 함정에 빠지지 말자. 기준가 자체가 낮은 게 아닌데 그거보다 낫다고 무조건 싼 건 아니잖아. 향후에 광명시 일대 가격이 어떻게 형성될지 분석해보고 특례 보금자리론 정책자금이 소진되고 연말에 시중은행들이 금리 올릴 때 가격이 한번 더 조정될 때쯤에 사도 괜찮지 않겠어? 뭐 여기만 노리고 있던 형들은 동호수 골라서 들어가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만 말이야. 나중에 가격 떨어진다고 호들갑 떨고 다시 팔아야 하나 마나 이럴 것 같으면 그냥 기다리는 게 맞을 것 같다. 이야, 이거 영상으로 느낌이 잘 전달될지는 모르겠어. 십이 구역 사라고 했던 쉐케 누구야? 언덕 봐라, 차 뒤로 밀릴까봐 개쫄았네. 이거 절반 이상 언덕 안 까내리면 쥐떼겠는데 보니깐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이렇게 나뉘는 것 같은데 나중에 동호수 추첨 후 이 단지로만 사야겠어. 완전 꼭대기는 십일 구역 삼 단지로 들어간다고는 하는데 십이 구역 맨위로 들어가면 뭐 아파트 입주가 아니고 태릉선수촌 입소 느낌이야. 존나 건강해지거나 심장에 물이 와서 황천길 가거나 둘 중 하나겠어. 그리고 광명뉴타운 구역들을 하나하나씩 들여다보면 조합원 비율이 안 좋은 편이야. 사십구 타입, 삼십육 타입까지 구역구역 쳐넣어도 조합원 비율이 칠십 퍼센트 언저리인 곳이 대다수인데 앞으로 일반 분양하는 구역들은 일반 분양가 평균을 최소 이천칠백만 원 정도로 해도 조합원들이 추가 분담금을 내야 할 판이야. 아마 팔십사 타입들은 삼천만 원도 넘길 것 같은 건 기분 탓인가? 광명뉴타운 이 구역 베르몬트로 광명, 여기는 공사비 증액 문제로 칠백억대 공사비 인상 요구를 했다고 하던데 이번 달까지 건설사 컨소시엄과 협상이 타결이 안 되면 공사 중단될 것 같고, 광명뉴타운 오 구역은 평당 공사비를 사백육십삼만 원에서 사백육십만 원으로 삼십육 퍼센트 인상해달라는 요구를 받았거든. 근데 조합장 교체건으로 공사도 중단했다가 얼마 전부터 땅 파기 시작했는데 이거 분명히 추가 분담금은 발생될 거야. 여기 보고 있는 우리 호구 형들은 이거 명심하라고. 지금 대놓고 뉴스 나온 것만 이건데 다른 구역이라고 다를 게 있을까? 그리고 광명뉴타운의 랜드마크라고 하는 광명뉴타운 십일 구역. 여기는 조합과 비대위와의 싸움으로 조합원 이주도 일 년 이상 지연되어 버렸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명동 내에서 이사를 갈 집이 사라져버려서 세입자든 조합원이든 간에 이사를 다 못 나가고 있는 판국이라고 하더라고. 광명시라는 동네가 외부로 이동이 잘 없는 동네이기도 해서 지역을 안 떠나려고 하다 보니 이주가 지연되고 있지. 그러면 이거 철거도 늦어지고 입주도 당연히 늦어지고 그러면 금융비용은 증가할 거고, 조합에서는 이십팔 년 초반에 입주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야, 지렸다. 지금 이십삼 년 초인데 이십팔 년 초로 입주를 잡고 있다니 크크크. 근데 이것도 지연될 것 같은 건 기분 탓인가?
이러다가 다다음 더블유비씨 보던가 다다음 월드컵 보면서 입주하고서 크크크. 그리고 현재 광명뉴타운 십일 구역 팔십사 타입 조합원 예상 분양가가 오억 중후반대로 잡혀있는데 여기에 추가 분담금 조지면 조합원들도 육억은 넘을 테고, 아니면 일반 분양은 평당 삼천만 원은 훌쩍 넘어야 조합원들이 추가 분담금을 안 낼 텐데, 그러면 팔십사 타입 일반 분양가가 십억은 넘을 테고 동호수가 좋으면 더 올라가고 확장하고 옵션 뭐 조금 넣으면 십일억은 넘겠네. 이 정도 가격으로 결정돼도 쉽지 않을 텐데 왠지 더 비쌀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네. 거기다가 이십팔 년에서 이십구 년쯤이면 시흥광명 삼기 신도시도 일부는 덮하고 있겠네. 크크크크. 아니, 이거 인근에 부천 시흥 쪽에 있는 아파트들이 헐값이 되는 반사 효과가 나오겠네. 크크크크크크. 야, 시부레 얼탱이가 없네 진짜. 크크크. 앞으로 우리 구독자 형들은 광명뉴타운 십일 구역은 광명뉴타운이라고 하지 말기로 하자. 시흥 광명 삼기 신도시 광명사거리 역세권 아파트라고 하자. 크크크. 그리고 일반 분양으로 피작업하려고 하는 형들에게 한마디 할게. 광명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들에서도 일어나는 일인데 일반 분양 받아서 나중에 피받고 팔아먹으려고 똥 싸고 있는 형아들이 꽤 되더라고. 근데 실거주 여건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데 국회 통과도 안 됐고 말이야. 이거 이거 잘 생각해야 돼. 나중에 피똥 싸고 한강 안 가려면 말이야. 그거 노리고 철산자이더헤리티지 그리고 광명 호반서밋 들어간 형아들 많은 것 같은데 조심하라고. 아, 물론 이번에 둔촌주공 들어간 형아들도 그랬겠지. 이번에 광명뉴타운 일반 분양할 때 그거 노리고 있는 형아들도 그러겠지. 아휴, 아주 그냥 다같이 쥐떼는 거야. 타이밍 조금 어긋나서 주변에 입주가 몰리거나 가격이 좀 더 하락해버리면 레알 쥐떼는 거야. 요단강 건너는 거라고. 한강에 자리가 남을라나 모르겠다. 곽철용 형이 그랬잖아. 마포대교는 무너졌냐 라고. 진짜 대기표 넘치고 넘쳐서 무너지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근데 여기까지 들었는데 이게 바닥이라고 생각하는 호구 형아들은 없지. 목감천 안양천물 아직 차갑다. 흔들리는 마음 꽉 잡아. 그럼 다음 영상 올라올 때까지 살아서 보자. 그리고 전국에 있는 주택 가격이 안정화되어 소재고갈이 돼서 채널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그럼 안녕. 아, 근데 이거 평생 할 것 같은 건 기분 탓이 아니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이거 아직 안 누른 호구 형들은 없지?